아, 방송 중이세요?
네네네.
아, 혹시 여기서 사세요?
네네네. 여기 저쪽에 살아요.
저도 집 짓고 있어요.
오, 아, 구경 가도 되나요?
어, 아니요. 저 방금 그 땅만 <laughs> 설정하고 와가지고.
아, 아. <laughs>
어, 선생님 혹시 실례지만 나이가 공개되어 있으신가요?
네네네.
아, 그 나이는 물어보지 않을게요.
딱히 상관없긴 한데. <laughs>
<laughs> 나이 여쭤볼게요, 그러면.
아, 네, 20살입니다, 이제.
에? 제 나이는 물어보지 말아주실래요?
아, 알겠습니다.
대신에 저희 친구 하실래요?
친구가 맞나요?
네, 네, 그럼요. 저는, 아이, 버추얼은 다 친구죠.
저 버추얼 아닙니다. 괜찮습니다.
제가 버추얼이에요.
<laughs> 어?
네.
아프리카 하시는구나.
네. 아, 팔로우하고 왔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다음에 놀러 갈게요.
네. 수고하세요.
아, 잠깐만요. 우리 친구 하기로 했잖아요.
아, 왜요? 아, 저 이거 팔러 가야 되는데, 빨리.
어, 아, 친구 안 하고 싶으면 뭐, 말고요.
<laughs> 아.
어, 그럼 친구 하기로 해요. 뭐라고 부르면 돼요?
예, 예, 예. 저 그냥 위에 있는 닉네임으로 불러주시면 돼요.
근데 왜 예행이에요?
뜻 없어요. 그냥 약간 신날 때마다 약간 부르는 느낌?
아, 혹시, 아, 예행 약간 이런 <laughs> 느낌이구나.
예, 예, 예.
그러면 우리 친구 하기로 했으니까 말 넣으세요. 리아라고 부르면 돼요.
친구?
에?
아, 제가 친구를 사귀어본 적이 없어가지고.
에? 친구하기 싫으시구나. 아, 네.
아, 아니.
알겠어요. 친구하기 싫다고 했으니까 앉아서.
아, 친구 좋죠. 뭐 이웃인데 뭐.
어, 근데 왜 말을 안 놔요?
제가 좀 낯을 가려가지고.
<laughs> 아, 그래요? 아, 그러면 우리 뭐, 천천히, 천천히 반말하죠.
아, 예, 예.
저는 반말할게요.
예, 예, 예. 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 그래, 예잉아. 아, 혹시 MBTI가
어어어. 저요? ESFP요.
ESFP?
예.
어, 인데?
이긴 한데, <laughs> 이게, 아, 좀 힘드네요.
<laughs> 얼라래? 죄송해요. 제가 괜히 말 걸어가지고 죄송해요.
아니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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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
아, 그러면 말 편하게 할게요. 편하게 해요. 편하게 할게.
그래? 어, 어.
다음에 보자, 예잉아.
<laughs> 오케이, 바이.
안녕!
어, 나 뭐 하고 있었지? 나 지금 뭐 하고 있었지, 방금? 사람이랑 대화하는 게 쉽지가 않네. 아, 좀 덥다. 이렇게 나한테 적극적으로 말을 걸어주는 사람 처음인데? 아니라고. 아니라고! 뭘 자꾸 고장쟁이야. 잠깐 오랜만에 사람을 만나서 당황했다 정도라고 해주세요. 응? 그 뭐 자꾸 고장쟁이야. 어?